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땡초스님TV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이 또 이 두 분에 대해서 어떤 분이 더불어민주당 당대표가 될 것이냐, 스님 좀 궁금합니다. 한번 분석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스님 이제 앞으로 정치인들 별로 그렇게 달갑지 않은데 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의 또 요청이 있으니까 안 할 수 없죠. 네, 그렇죠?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존칭을 생략하겠습니다. 이낙연 씨는 현재 69세, 52년도 12월 20일, 네이버에 나와 있는 자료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 네. 그래서 스님이 지난 시간에 시를 병술시로 잡아서 진상관 용인격이 안 되니까 금수상관의 희 경관이다. 병화를 용신으로 봤습니다. 병화를 금수상관의 희 경관이다. 또 시상일이 귀격입니다. 이게 상당히 귀한 사주입니다. 네. 그리고 그러면 결국은 지금 몸이 금이고 물이네요. 아이고, 물이 지금 동짓달에 물이 토가 자진 합수가 돼서 진짜 한강물보다 더 많습니다. 물이. 자, 금이 수다금침. 자칫 잘못하면 물속으로 들어가야 될 형국인데 다행히 병술시가 돼서 병화가 술토에 통근하고, 그래서 조후로, 스님은 금수상관이 경관이면서 조후로, 네, 조후로 봤습니다. 조후가 뭐예요? 해자축월에 태어난 사람이 불을 필요로 한 경우, 또는 사오미월에 태어난 사람이 물을 필요로 한 경우, 또는 금이 원국에가 금이 많은데 불을 필요로 한 경우, 또 원국에가 불이 많은데 금을 필요로 한 경우 다 조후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조후는 기본 점수에서 플러스 알파 2점이 올라가는 상당히 이 조후가 인생 살아가는데 크게 보탬이 됩니다. 조후사주는 만만하게 볼 사주가 아닙니다. 설사 한 점이 있다. 이게 한 점이에요. 한 점이 있는데도 어떠겠습니까?
병화 이거 1점짜리입니다. 1점짜리. 1점짜리인데 지금 병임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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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임충 하니까 충극을 맞으니까 0.5로 내려왔습니다. 반이 삭감이 되니까 0.5, 0.5에서 플러스 알파 2점 기본으로, 그 다음에 조후 플러스 알파 2점 4.5예요. 4.5면 재물은 10억에서 100억 그 사이. 네. 그러니 얼마나 좋아요. 명예도 마찬가지입니다. 명예도 상당한 위치에 오를 수 있는. 그래서 1인 지사 만인지상, 네, 국무총리까지 하시고, 지금 이제 당대표를 겨냥해서 출마 선언을 했죠. 자, 그러면 이분이 지금 사주를 보면 금수상관이 이 경관이 좋다. 병화를 용신으로 본다. 이랬을 때 이분이 흐르는 운을 보면 어렸을 때는 대축입니다. 16 전까지는, 16 생일 전까지는 전부 다 물이라고 보면 됩니다. 축토도 물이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이 운은 그렇게 썩 좋은 운은 아니고, 건강도 그렇고 공부도 그렇고, 아마 어렸을 때 몸이 좀 별로 안 좋았을 거예요. 또 글쎄요, 가정 환경도 이럴 경우에는 그렇게 썩 튼튼하다고 볼 수는 없는 그런 운입니다. 설사 가정 환경이 좋았다 손 치더라도 정작 내가 생활하고 내가 공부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그 터전에는 다소 무리가 있는 운이다. 저 이분이 어디 나왔어요? 서울대 나왔습니다. 네. 어떻게 해서 서울대 나왔겠습니까? 네? 16부터 갑목 들어왔습니다. 목생화, 수생목 목생화. 아, 공부 잘하기 시작합니다. 이 사정이 좋습니다. 공부 잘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갑인, 을묘, 을묘 병화까지 잘 나갔습니다. 잘 나갔고, 그 다음에 진토. 진토는 사실은 진중 을목만 괜찮을 뿐이지, 이건 진토는 자진합수, 뭐 병을 제거한 아니에요. 이거 좋은 사주입니다. 진술 충이 떨어졌어요. 충이 떨어지면 이 속에 술중 정화가 날아가는데 이 운에 상당히 조금 불편한 일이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되시겠고, 그 다음에 정사, 사중 경금도 별로 좋은 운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무오, 네, 국회의원도 몇 선 하시고, 그 다음에 뭐죠? 국무총리까지 하시고, 이제는 당 대표에 지금 차기 2022년에 대선 주자로 현재 가장 유력한 후보로 지금 뭐 나와 있죠. 네. 여기를 상대로 해서 참 용감하게 또 출마 선언을 모레인가 내일인가 모레인가 하신다 하죠. 김부겸 옛날 행자부 장관. 이분도 어디 출신이요?
이분이 경복고 나오셔갖고 서울대 정외과, 정치외교과, 연대, 연대 대학원, 다 훌륭하시죠? 두 분 다 훌륭. 예, 광주 일고 나와가지고, 광주 일고 그러면 전라남도의 명문 고등학교입니다. 네, 광주 일고, 그 다음 광고, 이런 순으로. 예, 스님 성장할 때도 광주 일고 그러면 정말로 지금 서울대 정도 생각이 되는 데가 바로 광주 일고입니다. 네. 자, 그런 좋은 고등학교, 좋은 대학을 거쳐서 운이 따르다 보니까 그냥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거의 다 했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분은 공교롭게도 목화로 흘렀습니다. 목운과 화운으로 흘렀어요. 그래서 지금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다 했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시가 술시가 된 거예요. 네, 그래서 스님이 술시로 잡아서 금수상관이 경관, 희상일이 귀격, 네, 이렇게 했던 거고, 그 다음에 지금 거기에 상대자 김부겸 행안부 장관, 네, 행안부 장관이죠. 자, 이분도 지금 시가 오시로 잡았는데, 물론 정사시도 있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무오시, 그 다음 기미시도 있을 수가 있어요. 미시나 오시, 사시, 오시, 미시. 왜 그러냐? 이분은 전부 어떻게 흘렸습니까? 금수로 올렸어요. 이분은 목화로 올렸고 이분은 금수로 올렸는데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일들을 다 했다는 얘기입니다. 거의. 자기가 꿈꾸고 목표하는 것을 거의 이뤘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면 운이 정말로 사주도 멋지게 타고난. 자, 그러면 이 사람, 이 김부겸 씨 사주 한번 보게요. 여기까지는 프로필에 나와 있는 거예요. 양력 1월 21일, 58년. 원래는 무술생입니다. 무술생인데 왜 무술이 아니고 정유일까? 금방 알겠죠. 입춘이 안 지났거든. 1월 21일 입춘이 안 지났어요. 예, 그게 닭띠로 보는 게 정유생으로. 자, 정유, 계축, 무술까지는 됐어요. 시를 왜 스님 무오로 정했냐? 이거 보세요. 지금 축월토입니다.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축월토에 병정화가 천간에 있을 때 축토는 미원지토로 변합니다. 토가 왕이 돼요. 지금 축토 하나만 있고 불이 없으면 이거 쓸모가 없죠. 동토는 쓸모가 없어요. 그런데 지금 미원지토가 돼갖고 미온지토가 돼가지고 한번 써볼까요? 미온지토. 한글로 쓰는 게 좋겠죠. 미온지토.
미운지토. 미운지토 왕하고 그럽니다. 미운지토가 되면 무토가 축월에 동토인데 병정화가 있어서 옆에서 또 사호가 있으면 여기는 미운지토가 돼요. 이거 왕하다 그럽니다. 강하다가 아닙니다. 왕하다. 밑에가 수토가 있네요. 근데 신왕이 됐습니다. 또 이게 화생토 화극금 그러고 있죠. 네. 그러면 결국은 이것만 봐가지고는 신왕, 또 유축합이 있어. 잘못하면 이게 잘못하면 약할 수도 있겠다. 약할 수도 있었다. 왜 유축합이 되니까. 그럼 유축합이 되면 이 정도 갖고는 사실은 큰 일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결국은 스님 생각할 때 기미시면 나중에 이제 나옵니다. 정화와 병화의 운이 나오기 때문에 기미시는 아닌 걸로 봤고, 정사 같으면 사유축의 금이니까 이것도 조금 문제가 있다. 그래서 스님이 생각할 때 무엇이가 가장 적당하다. 그러면 미운지토, 무술토, 신왕, 오술화국의 정화생, 태왕하다. 일주태왕. 여기는 일주태왕입니다. 일주태왕. 용설, 유금. 유금용이에요. 예, 금용신입니다. 유축, 금국. 이게 용신이에요. 축중신금, 유금, 또 유축금. 금이 상당히 강해요. 네. 그러면 태왕한 것은 왜? 나무가 있었으면 관을 따라가서 관극비, 나무를 용신으로 잡을 텐데 태왕한 사주가 나무가 없습니다. 죄송하게도. 이 사주에 나무가 하나도 없네요. 오히려 나무가 병이에요. 아, 잘 됐네요. 자, 태왕하면 억제가 불가능하면 설기를 시켜라. 아, 잘 됐네요. 너무 좋네요. 사주 참 좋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태왕에게 설기를 시켰는데, 그러면 이 물은 뭐예요? 원래 어떻게 보면 식신생재, 아, 이거 물이 용신 아닙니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왜? 신왕하면은 식신생재가 되는데 태왕하면 설극이에요. 극이 안 되면 설을 해야 되는 게 맞다, 이 말입니다. 신왕과 태왕은 용신이 다릅니다. 네. 자, 그러면 이건 금을 용신에서 설기가 됐다. 그러면 이런 사주가 전번에 어떤 분 사주가 있었어요. 누굴까요?
이재용 씨 사주. 네. 삼성 부회장 이재용 씨 사주가 태왕설사주 맞습니다. 스님은 그렇게 봐요. 그래서 왜 스님이 시도 모르면서 이렇게 칠판에 넣어놓고 거짓말을 했었냐 그러는데 그거 아니에요. 그거이 아닙니다. 이분이 이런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몇 시까지 아니면 태어난 것을 사주를 6자를 적어보면 흐르는 운을 보면 아, 목화, 그러면 반드시 불이 필요하다. 병술 지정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 태왕해갖고 설기를 해야 되는데 여기까지 나오니까 태왕하면 무오 시 정도 돼야 태왕설이 된다. 이렇게 해서 그러면 지금 금이 용신인데 양쪽에 오술 화국의 화는 정화 오합 병입니다. 화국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금이 용신인데 화는 병이면 물은 약이겠죠. 아, 물이 약입니다. 물의 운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분은 어려서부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경복고 나와갖고 서울대 정외과 나와가지고 뭐 연대 뭐 정치 뭐 그 대학원 거기도 나오시고 하여튼 학벌들은 둘 다 짱짱합니다. 아, 또 머리가 엄청 샤프하시죠. 말이 서울대지 서울대 그러면 사실 머리 하나는 알아줘야 되겠죠. 지혜 총명하다. 좋다. 그러면 이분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전부 다 금수로 흘렀습니다. 그럼 용신은 금. 그 다음에 용신을 돕는 것, 축토, 진토, 술토는 좋습니다. 그 다음에 불이 병이니까 물은 약이고요. 토금수. 단 여기서 한 가지 안 좋은 것이 미토는 안 좋다. 왜 안 좋을까요? 미토. 유축합을 충미충. 유축합을 이 좋은 호합이라고 그러죠. 아주 좋은 합인데 축토가 와서 미토가 와서 충미 충을 했습니다. 어떤 일이 발생할까요? 정화가 화극금을 하고 미중 기토가 토극수랍니다. 그러면 금수가 다 잘라버립니다. 이래서 상당히 여기는 이 운만큼은 사실은 안 들어와야 좋지 않았느냐. 그러나 운명이란 것이 그렇게 될 수가 없는 거죠. 들어왔습니다. 자, 그러면 두 분 중에, 자, 그러면 이분은 지금 어쩌냐. 66세부터 71세까지가 기토운입니다. 병화가 필요한 사주에 임수가 병인데 기토가 하나 정도 막아줬습니다. 두 개 다 막을 수는 없어요. 하나 정도 막아줬습니다. 좋은 운이에요. 그래서 이 운에 2017년도 정유년에 정유년 정화하고 기토하고 대운과 일년운이 만나서 정화가 어떻게, 정화 들어오면 정림목이 되죠. 목이 되면 목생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국무총리가 된 거예요. 발탁이 된 겁니다. 네. 스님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 다음에 그러면 이분은 지금 71세까지 기토가 흘러갑니다. 71세 생일까지. 그러면 지금 69세인데 내년에 70세, 71세 12월 20일까지, 12월 20일까지 기토가 흘러갑니다. 아, 근데 지금 이 사주가 물이 병이거든요. 금년이 지금 뭡니까? 금년 하반기가 물이 너무 많습니다. 경자년 자수 들어옵니다. 금년에 경자년 자수 들어와요. 이 경자년에 자수에 내년에 신축년입니다. 병화가 제일 싫은 게 뭐예요? 신금이에요. 병신합 수극화. 해주국을 당하기 때문에 이거 좀 문제예요. 지금 당 대표가 되는 것이 지금 다가 아니라 좀 걱정스럽습니다. 금년 하반기 내년. 내후년이 대선인데 관리가 잘 돼야 될 텐데 스님 많이 걱정이 됩니다. 네. 아마 강한 다른 사람하고 만약에 경쟁을 하면 잘못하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스님은 그렇게 보고 싶네요. 자, 그러면 이분은 지금 미토가 들어, 축미충에 정말로 안 들어와야 할 운이 미토가 들어온 거예요. 그럼 65세 생일 전까지. 그럼 지금 몇 살이에요? 63살. 그래서 두 분이 경쟁을 했다. 누가 유력하냐? 이 양반이 유력하다고 봐요. 당 세력이 둘 다 또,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뭐 미래통합당이나 아니면 더불어민주당이나 이렇게 각각 이런다면 모르지만은 이건 지금 같은 당에서 이루어지는 경쟁이기 때문에 당 세력은 빼고, 네, 빼고 기본 두 사람의 운만 가지고는 이분이 더 낫다. 그래서 당 대표는 이분이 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설명이 좀 되셨는가요? 이해하시겠는가요? 네. 그런데 당대표하고 당대표가 됐다고 합시다. 이분이 앞으로 하반기부터 음력 7월 달부터 7, 8월이 뭡니까? 금달이요. 자수의 신자 합수가 들어옵니다. 내년에, 아니, 금년 하반기에 자수의 해자 축이 또 들어옵니다. 글쎄요, 이 기토 하나 가지고, 기토 하나 가지고, 글쎄요, 이 미토나 들어왔으면 모르는데, 이게 과연, 한마디로 말해서 대운은 좋은 운이 들어왔고, 1년 운에서 상당한 장애가 따른다. 그래서 과연 무탈하게 갈 수가 있을까 한 거에 상당히 대선 가기 전에 금년 하반기, 내년, 내후년 상반기까지 전부 다 물이 들어오는데, 축진, 회화, 생금, 금수, 토금수가 들어오는데 안 좋은 것만 1년 운에, 이 사주는 1년 운에서 안 들어온 것도 상당히 큰 작용을 합니다. 왜? 근본적으로 물이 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조금 많이 신경이 쓰이네요. 그러나 두 사람이 경쟁을 했을 때는 그러면 결국은 이 사람이 운이 너무 좋아서 아닙니다. 여기가 운이 조금 여기에 비하면 조금 낫다. 그렇게 보고 싶습니다. 네. 자, 오늘은 우리 시청자분 또 구독자분 땡초스님 TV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설명이 됐습니까? 이 양반 유력하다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면 되겠네. 네, 오늘 이만하고요. 부탁합니다. 부탁드려요. 구독, 좋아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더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